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의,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여섯째 달에, 그러니까 엘리사벳이 임신하고 여섯째 달 되었을 때 천사 가브리엘이 갈릴리 나사렛 동네의 마리아란 처녀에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말하는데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고 말합니다. 이게 인사말입니다. 평안할지어다, 카이로라고 하는 단어가요, 신약성경에서 대개 두 가지 단어로 번역되었어요. 기뻐하라 또는 평안하라. 빌립보 삼 장 일 절에서 끝으로 형제들아 기뻐하라 하고 말할 때 그 단어가 카이로라는 단어입니다. 이게 인사말입니다. 축하하다, 환영하다, 또 기뻐하다, 유쾌하게 되다. 이게 인사말이거든요. 그래서 마리아가 이런 인사가 어쩐 일인가 하고 생각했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인사말인데 축하하는 인사말이에요. 그래서 새번역이나 쉬운 성경이나 우리말 성경은 기뻐하여라 이렇게 번역했어요. 은혜를 입은 자여 기뻐하여라 이렇게 번역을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마리아가 도대체 이런 인사를 나에게 왜 할까? 도대체 기뻐할 일이 뭐가 있다고? 설마 천사가 나타나서 내 결혼을 축하한다는 뜻인가? 그런 건 아닐 텐데 왜 나에게 이런 인사를 할까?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도대체 내가 무슨 은혜를 입었다는 뜻인가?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그래서 천사가 이 은혜를 입었다는 게 무슨 말인지를 다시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삼십 절에 보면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하고 무슨 은혜를 입었는지, 왜 축하를 하는지, 인사를 그 왜 그런 인사를 하는지 설명을 한단 말이죠. 뭐라고 설명해요? 삼십일 절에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리고 뭐라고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그 다음 이야기가 마리아에게 들려왔겠습니까? 귀에? 자기가 약혼했는데요. 곧 결혼을 앞두고 있어요. 그런데 처녀입니다. 그런데 아들을 낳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듣고 보니까 이 아들이 마리 요셉과 결혼한 후에 낳을 거란 이야기가 아닌 것처럼 들린단 말이죠. 이게. 그러니까 마리아가 대답하는 거예요. 나는 남자를 모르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나에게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은혜를 입은 자여 기뻐하여라 하고 인사했지만 사실은 이 인사말이요, 기뻐하고 환영하고 축하할 인사가 아닌 거예요. 마리아 입장에서는. 왜? 곧 결혼을 앞두었는데 아들을 낳으면, 아들을 임신하면 결혼이 깨지지 않겠습니까? 깨지는 것만이 아니라 그 당시에는요, 결혼을 앞둔 그것도 처녀가 자기 남편 될 사람도 아니고 다른 사람의 아이를 가졌다. 그러면 그건 돌에 맞아 죽을 일이란 말이죠. 그러니 사실은 이런 인사가요, 마리아로서는 기뻐할 인사가 아닌 거죠. 오히려 재앙에 가깝다. 결혼도 깨질 판이고 목숨도 위태롭게 되고. 그런데 무슨 축하할 일이란 뜻인가?
마리아 입장에서는요, 은혜를 입은 게 아니라 재앙이 닥친 거죠. 그런데 천사는 뭐라고 말했어요? 은혜를 입었다. 기뻐하여라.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이 이렇게도 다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는요, 큰일 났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축하하고 기뻐하신, 기뻐하라는 거예요. 축하한다는 거예요. 은혜를 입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일들이 우리의 인생에 왜 없겠습니까? 하나 예를 들면 제가 유학을 가야 되는데 입학 허가서도 받았는데 주변 온통이 반대, 반대한 사람뿐이고 제 아내도 못 간다고 하고 그래서 못 가게 되었어요. 이게 축하할 일입니까? 위로할 일입니까? 제 입장에서 보면요, 이게 큰일 난 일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편에서 보면요, 아, 축하할 일이에요. 기뻐할 일이에요. 왜? 그러니까 제가 교회를 개척하고 여러분을 만났잖아요. 우리의 인생에 그런 일들이 많습니다. 이제 뭐 수능 점수가 곧 나오잖아요. 그럼 아이들 입장에서는 자기가 원하는 만큼 성적이 나온 아이도 있고 그렇지 못한 아이도 있고, 그럼 그렇지 못한 아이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기가 원하는 대학에 가려고 했는데 수능 점수가 안 나와서 못 가게 되었어요. 생각하지 않은 대학에, 마땅치 않게 생각하는 대학에 가게 되었단 말이죠. 이게 축하할 일입니까? 위로할 일입니까? 사실은 위로할 일이죠. 원하는 대학에 가지 못했으니까. 자기가 원하지 않는 대학에 가게 되었으니까. 그런데 그 원하지 않은 대학에 가서 거기에서 자기의 인생 스승도 만날 수 있고, 거기에서 자기 인생 반려자도 만날 수 있고, 그러면 그게 축하할 일입니까? 위로할 일입니까? 축하할 일이죠. 우리의 인생에서요, 내가 계획했던 일들이 틀어질 때, 마리아가 그런 거잖아요. 결혼이 깨지게 생겼어요. 게다가 목숨이 위태롭게 되었단 말이죠. 그러면 이거는요, 큰일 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편에서 볼 때는 이것처럼 큰 은혜가 없어요. 왜? 하나님이 이 마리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하시려고 하거든요. 물론 마리아는 이걸 다 이해하지 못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성령께서 잉태하게 하신다, 이런 일은 역사 속에 없었고, 더군다나 태어날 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릴 거다? 아, 이런 일은 또 뭐 있었던 적이 없어요. 그러니 마리아로서는 전무후무한 세상에 한 번도 없었던 그런 일을 겪는 일이라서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가 완전히 다 이해는 하지 못했을 거란 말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자기를 통해서 뭔가를 하시려고 하고 그 일이 대단한 일인 건 분명해요. 비록 자기가 생각하지 못했던 일이고 뜻밖의 일이고 자기에겐 위험한 일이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자기에게 뭔가 대단한 일을 하실 건 분명한 것 같아요. 그래서요, 마리아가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하고 이야기합니다. 처녀가 잉태한다는 거, 그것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거, 이게 상상조차 못한 일이지만 하나님께는요, 모든 것이 가능하단 말이죠. 마리아가 도대체 나는 남자를 모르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하고 말하자 가브리엘이 이야기하죠. 하나님의 말씀은 불가능한 게 없다. 네 사촌 엘리사벳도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는 여자인데 임신해서 벌써 여섯 달이나 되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게 없다. 그렇게 말하죠. 그래서 마리아는 그걸 받아들입니다. 자기에게는 위태로운 일이고 뜻밖의 일이고 그렇지만 하나님이 자기를 통해서 뭔가를 하시려고 한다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그걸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잠언 십구 장 이십일 절에서요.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온전히 서리라 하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요. 많은 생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무엇만? 하나님의 뜻만 이루어질 거다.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내가 계획하고 생각했던 대로 모든 게 다 이루어지면 글쎄 우리의 인생이 행복한 길로 갈까요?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 왜? 우리는 온전하지 않아요. 내일 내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고 내가 계획하고 생각했던 것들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사실은 우리는 잘 모릅니다.
누구만 아세요? 하나님만 아시죠. 그러니 하나님의 뜻만이 온전히 이루어지고 서는 것, 그게 우리에게는 얼마나 큰 복입니까? 왜요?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에 가장 유익한 것들만 이루실 것이기 때문이에요. 때로 그것이 내게는 재앙처럼 보이고 내게는 그게 위태롭고 위험한 일처럼 보이고 내 인생이 어긋난, 어긋난 것처럼 보일 때도 있어요. 그래도 하나님께서 그거를 우리 눈엔 그렇게 보이는 일이 하나님 편에서는 그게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이고 은혜다 하는 거죠. 고난도 그 중에 하나이지 않습니까? 고난이 우리에게는 불청객처럼 보이지만요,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우리를 연단하고 또 성숙하게 하고 믿음이 깊어지게 하고 하나님과 더 관계가 깊어지게 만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과도 같단 말이죠. 그래서 야고보서 일 장에서 야고보 사도가 하는 말 아닙니까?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왜 우리가 기쁘게 여겨야 돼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 우리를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 사람으로 만들려고 때로 그 시련과 고난도 허락하신다. 우리에게는 불청객처럼 다가오는 것이지만 하나님 편에서 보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것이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것이다 하는 거죠. 마리아에게 있던 이 놀라운 일, 예수님의 탄생은 마리아에게만이 아니라요, 모든 인류에게는 큰 축복의 사건이에요. 우리를 구원하시, 구원하시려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사건, 얼마나 놀라운 복된 사건입니까? 이 복된 사건에 마리아가 쓰임받게 된 거죠. 그래서 은혜를 입은 자여 기뻐하여라 하고 인사말을 건넨 겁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일에 쓰임받는 사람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일이 지금 내게 당장은 불청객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면 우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고 새로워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내게. 때로는 내가 불청객처럼 여기는 사건일지라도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만이 이루어진다면 내가 그걸 기뻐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을 내게 주십시오. 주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마리아처럼 기도하고 바라는 그 믿음을 내게 주십시오.
그렇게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루시려는 놀라운 계획들이 다 이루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사오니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때로는 그 하나님의 뜻이 내 눈으로 보기에는 불청객처럼 보여도 하나님 아버지, 결국에는 우리가 기뻐하고 감격할 일이 되게 하실 줄 확신하오니 성령님 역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뜻에 주의 계획에 사용하여 주시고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